아, 이거, 넌, 아니, 하다, 안 돼, 하다, 안 돼, 하다, 안 돼, 하다, 안 돼.
그냥 해. 어차피 이거 난이도 조절.
이지로 하자, 이지로.
아, 이지, 오케이.
오케이?
됐어, 환장하겠네.
1층.
피? 어머, 피, 씨발. 피, 씨발.
바닥에 떨어진 피를 따라가시.
잠깐만.
이거 뭔 소리야? 오늘 저녁 스파게티야.
엄마 오늘 저녁 스파게티야. 다 따라오고, 아, 따라오고 있구나.
엄마, 오늘 저녁 스파게티 맞지?
오케이. 아, 어머, 씨발. 피로 내 스튜. 대체 이런 짓을.
이거 그냥, 씨발, 근데 이거, 피로다리 슈트가 아니라.
어디야?
어머머, 미친.
엄마 발이다.
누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
누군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 어디로 가? 숨을 만한 곳을 찾으시오. 야, 뭐 곧장 들어갈 데 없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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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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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갈 만한 곳? 어디? 어디? 어디 들어간 거야?
어디, 어디?
아니, 뭐 여기 안으로 들어갔네. 아닌데?
아, 나 그냥 몰라, 여기 있어, 그냥.
아, 버튼, 이거 버튼인가? 아닌데? <laughs> 아니, 거기 있다고?
<laughs> 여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네 엄마 언제 와? 숨어야 될 것 같아. 엄마가 완전히 왔을 때 숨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숨긴 해야 돼.
여기 아니야?
엄마 내려오는 것 같은데?
일단 오케이.
엄마 내려오는 것 같은데? 뭐야?
아, 이 밑으로 숨었네.
아, 숨었구나.
책상 밑으로.
다행이다.
엄마가 뭐 도끼를 들고 오네.
오!
이거 씨발 들켰는데요?
예?
엄마는 왜 이렇게 작아?
뭐야?
야, 이지라며!
이거 맞아?
야, 이지라며! 이거 맞냐?
이거 벌써 실패한 거야? 아니면 강제의 이벤트인 거야? 실패한 거 아니지 벌써? 이거 막 강제로 진행되는 그런 거지?
아, 그런가 보다. 강제 맞나 보다. <laughs> 뭐야, 이름 왜 이래?
엄마, 난 교실 하는 중이었지.
나 아니야? 저거 내 이름 아니지?
를 안 한 걸 알면 나한테 혼날 텐데.
저거 내 이름, 저거 내 닉네임 같은데?
어이씨, 미친. 오, 미친. 아, 미친.
빨리.
아들, 숙제는 다 했니?
놀랐잖아요. 왜 문을 냅두고 문을 켜고 들어온 건데요?
그게 말이지. 그 금방 쥐새끼를 잡느라 급하게 들어왔지 뭐니? 오호호호호.
쥐새끼요?
그래, 쥐새끼.
마우스.
아, 미친. 어머, 미친.
달래니.
우리 엄마가 아니야.
올해노 카자가 나이.
그렇잖아. <laughs> 미쳤나?
올해도 카짱가나이.
그러고, 아니, 나 아니구나.
그러고 보니 형은 어디 갔는지 아세요? 아까부터 안 보여서요.
글쎄다.
형이야? 저 시체?
그나저나 너 엄마가 숙제는 다 했냐고 묻잖니?
하고 있어요.
아니요. 뭐지?
네, 얼른 빨리 해주세요.
그래, 얼른 하렴.
네, 저 믿으세요.
엄마가 왜 엄마, 근데 얼굴이 아따맘마 얼굴이야.
<laughs> 우리 동동이 아니야?
그니까, 너랑 안 닮았어.
동동이.
형 아까 시체
형은 왜 죽은겨?
이 씨발 이 정도 탈출해야 해 진짜 진심.
안 움직여져. 대답 안 나와. 누가 해?
칼?
빨리 빨리.
또?
엄마를 찾으시오. 아니 엄마를 왜 찾아요?
나 형 시체부터 볼래. 형 시체.
아니 미친 진짜 물음표 뭐야 저건. 물음표 뭐야?
안 들어가죠.
마미스 마미스.
점프가 안 돼. 점프가 안 돼.
미친 탈출을 못해. 미친 왜 탈출을 못해.
점프가 아예 안 되고 걷는 것만 돼.
아 그렇네.
2층으로 올라가도 되나? 2층도 되고.
지하 아니야? 지하 아니야? 지하에 엄마 있는 거 아니야? 어머 아니야 너무 무섭게 생겼어.
2층에
엄마 너무 무섭게 생겼다고. <laughs> 엄마가 너무 무섭게 생겼다고 저거. 엄마가 너무 무섭게 생겼어. 진짜 아니야.
엄마 머리 왜 저래?
엄마가 약간 엄마?
엄마 미용실 어디 갔어? 야, 아들 이름이 바뀌었어.
이거 짠 거 아니냐? 헐 엄마.
아들 이름이 달래니로 바뀌었어.
<laughs> 씨발. 엄마? 아, 막 그 짤이잖아 미친. 엄마! 아들 왜 소리를 지르고 난리니?
달래니 표정.
아니에요, 엄마. 아, 전 그저 숙제를 다 끝냈다고 말하려고 했어요.
스마일 하는 거 아니야, 설마?
그러니? 그럼 시간이 늦었어요. 저 이미 자러 가볼게요. 하하하하. 방금 뭐였지?
잠깐 하고 오는 거 아니야? 양치나 하고 자렴 이러면서.
입가에 왜 피가 묻어있는 거지? 엄마 정말 이상해. 빨리 탈출해야 해. 이 사실을 형에게 알려야겠어.
이 형 먹혔어 방금 전에.
형을 찾으시오. 씨발 형 밖에 있다.
아까 위층도 있거든.
형 밖에 있다고. 여기 밖.
야, 2층에. 아, 잠깐만, 가기 전에 이벤트 진행하기 전에 상자 있는데 상자만 보고 가면 안 되냐? 이 2층에 상자 엄청 많은데.
아 오케이.
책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그냥 책 가게판이고 다 책 가게판이야 그냥.
아 그냥 체크하기 편이야?
문 열어준다.
상자 다 열어봐. 혹시 모르.
아 문 열려?
응.
아니 어머. 형?
형?
아.
이미 망해버렸어.
이 자식이 3명 맞나봐. 우리 4인 가족이다.
아들, 아들, 어디 있니?
갑자기 나로 바뀌었어.
형, 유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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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품!
빨리 형이
유품 어딨어?
형이 유품 도끼야?
여기, 여기, 여기! 어, 씨발, 씨발, 빨리, 빨리, 빨리! 유품 다 찾았어, 유품 다 찾았어. 아들! 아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딨니?
어디 가야 돼, 어디 가야 돼?
오!
애매 씨발.
아들 자랑한다더니 대체 어딜 다녀온 거니? 화날 뻔했잖니? 혹시 밖에 무언가라도 본 거니?
아니요.
내 얼굴이다. 아, 아니에요. 씨발 아들 얼굴 왜 이러네.
존나 못생겼어요. 좀 비켜주실래요?
엄마한테 못생겼다고.
<laughs>
아, 씨발 얼굴 왜 저, 아,
그래, 이번 한 번만은 봐주지.
엄마 양치 잘했네요. 이빨이 왜 이렇게 하얘요?
건치세요. 아들 안 따라오고 뭐하니?
어. 아, 잇몸 냄새 존나 지려.
나 엄마랑 자야 돼? 나 혼자 자고 싶은데.
때려, 때려. <laughs> 지금 디펜스해 그냥.
나 엄마랑 자야 돼? 엄마랑 자기 싫어요?
나는 엄마 입냄새 쩔어가지고 엄마랑 자기 싫은데?
<laughs> 지금 미치고 환장하겠네. 오, 얼굴에 너무 무섭게 생겨나.
우리 침대가 없는데?
빨리 침대에 누우렴.
근데 한 명인데 어떻게 누워, 이거?
오, 씨발.
어, 누워졌다.
우리 아들은 누구처럼 도망간 놈이 아니라 믿는다.
강제로 누워졌어.
잘 자렴. 잘 자렴.
굿바이.
오호호호호호. <laughs> 아니 미친. 살려주세요.
이제 옆에서 갑툭튀 나는 거 아니야? 동생아 이러면서 형이 딱.
봉제 인형과 형의 일기랑 단검. 어머 씨발.
뭘 많이 얻었네?
미친. 이 미친 집은 빨리 나가.
먹었다고 너 근데?
보조병을 조심해야겠어. 분명 3번 이상 소리 내지 말라 했어.
이거 기어가야 돼. 무조건 웅크려서 가야 돼 이거. 근데 뭐 얻었다고? 단검이랑 뭐?
단검이랑 봉제 인형이랑 형의 일기.
응.
형의 일기 한번 읽어볼게.
형이 여기 읽어봐. 지발 한번 울렸어.
뒷마당에서 흙을 삽으로 파다가 묻혀진 비석을 발견했다. 달에 비치는 고목나무 아래 대물에
야, 거기 건드려. 너 지금 두 번 울렸어. 제발 그만해줘. 이 새끼 hiding.
바쳐라. 끝내 마녀의 저주에서 벗어나리라. 다음과 같은 글귀가 적혀 있었다. 무슨 뜻이지? 언제부터였을까?
씨발 좋겠다.
우와!
알아서 숨어라. 난 숨었다.
<laughs> 아니 디펜스야 진짜?
존나 쳐맞는. 아니 야 숨어. hiding 숨어야지 뭐해. 끝났어?
어, 끝났나 보다.
됐다. 조심해. 야 잠깐만 이거 근데 이거 야 문 열고 다시 닫으면 안 돼. 조심해.
어, 뭐야?
씨발 또 여기 숨어. 여기 해야 돼. 해야 된다고. 너 거기 있으면 안 된다고.
빨리 들어와.
아, 미친! 아!
문 닫아.
어때? 도망치면 안 돼.
이거 문 못 막아줘.
야, 이거 문 닫지 마. 이거 문 건들지 마. 야, 근데 이거 웅크리고 이거 지금 세 번 또 올려.
오.
이거 밑에 바 보이지? 이거
언제부터였을까? 어제 아니면 한참 전에 바뀐 것일지도 모른다. 엄마가 우리 엄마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마침내 그녀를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낸 것 같다. 하지만 아직 때가 아니다. 그녀의 힘이 약해질 때 보름달이 뜨는 밤, <laughs> 잠깐만, 보름달이 밤에 틈타 기회를 노려야 한다. 그녀는 나타나도 보름달을 기피해서 오래 있지 못하겠지? 물론 밤마다 작동하는 그녀의 소리 감지 보초병을 피해 가려면 꽤나 고전으로 면치 못하리라. 동봉된 메모지. Oh my god!
어, 씨발.
오!
아이, 씨발.
아, 야, 우리가, 한 명이 죽으면 다 죽었구나.
아니, 이거, 문 열고 닫는데 뭐 어떡하라고, 이거.
자랑문 한 번만 열어야 될 것 같아, 이거.
Game over.
A few moments later.
에리 이지 마자, 얘들아. 서상하게.
아니야, 이거 나가면 안 돼. 이거 대접 못해.
아니, 일단 해보자, 일단. 이거, 일단은 두 명만 내려가고, 두 명은 숨어 있고, 한 명만 금조각을 먹자.
난 근데 여기 있을게, 그럼.
그래? 그럼 너가 금조각 다 먹고, 일단 다락문 하나 열어놔. 우리 나랑 일단은 2층 가서 숨어. 아니, 2층 가서.
열쇠 하나 있는데 하나 먹을까?
지금 먹지 말고, 일단 금조각 다 먹은 다음에 먹자.
아, 그러니까 금조각.
그 3층에 있는 거.
금조각 열쇠야.
아니, 3조각, 그러니까 3층에 있는 거 다 먹고 먹자, 먹고. 아.
씨발, 뭐야?
일단 정해줘.
아, 나 금속 하나 먹었어.
아.
준호야, 나 하이드에 숨어있어. 너 저쪽 반대쪽에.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린 들어가 있자, 미리.
오케이. 그 하는 거 아니야? 그 피지컬을 좋아하는 사람이 필요한 거냐?
그러니까, 하이드가 있으니까 일단 숨을 수 있겠지. 우리 연다, 들어간다.
일단, 하이드 만들어. 하이드 들어가 있어봐.
예, 우리 거야, 하이드 첫 번째로 엄마야.
그래니?
엄마 살려줘요. 아들이 잘못했어요.
씨발, 인간적으로 그래니 미친놈이야, 아주. 그래니?
있지.
아, 나 하이드 있어, 지금.
그래서 다 먹고.
어, 세 개 먹었어, 세 개.
야, 그럼 너가, 우리 움직이자.
이제 우리가 내가 움직일까?
아, 내가 움직일게, 그러면.
그래? 오케이.
내가 열쇠 있는 곳을 하나 알고 있어.
그 웅크리면.
그 근처에 있자, 숨는 곳 근처에.
내가 내려가 있을게, 그러면.
오케이.
내가 내려가.
어.
이거 하이드가 확보가 돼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숨으려면 다시 한번 우리 숨으려면.
아니, 이거 다 올렸을 때, 그때 이거 숨어도 괜찮더라. 반응 속도 빠르면은.
응. 오케이.
달래니 아래 어때?
열쇠 하나 있다. 잠깐만.
수요도 확보해라.
오케이.
아래에도 뭔가, 맞네. 많이 있다. 야, 이제 숨을게. 숨을 거니까 너도 빨리, 너희들도 빨리 숨어.
어, 응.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Gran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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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nny.
엄마가 안 보여.
아래 있어, 지하에 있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나 그럼 그 금괴 하나 먹고 들어갈게. 그럼 금괴 하나 먹고.
오케이. 그리고 조사 인력을 위해서 한 명 더 내려가야 될 것 같거든, 일단.
야, 이제 나 숨을게.
오케이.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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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숨는 거 한번 지랄 맞는 거.
오, my god.
네.
일단 우리 다 지하로 모이자.
오케이.
지금? 가능해?
나 지하에 있어, 저부터.
일단은 울리지만 않고 밑으로 지하로 모이는 건 가능해. 울리지만 않으면 돼. 일단 모이자. 울리지만 않으면 지하로 모두 모일 수 있어.
야, 그 제작대가 어디 있어? 제작대가 어디 있어?
일단은 근데 이거 혹시 물건 배출할 때도 소리가 나니?
어, 나.
나.
그러면은 한 명이 모아야 되는데 이거를 세 명이서 어떻게 하냐?
할래? 할래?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내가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그 한 명이 모아야 되는데 이러면 소리가 나잖아.
어.
들어갈 때 그 한 명한테 줘야 되니까. 그럼 우리 일단 한 명한테 주고 다시 숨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응.
그러면은,
숨어 있고 나머지 두 명은
난 각자 열쇠 몇 개 있어?
나 5개.
하나. 그러니까 일단 하나로 모아야 돼. 일단 열쇠 조각을 하나로 한 명한테 모아줘야 되니까.
그러면은,
응.
내가 지금 열쇠 조각을 지금 줄게, 너네들한테.
오케이.
가져가.
그러니까 우리 한번 우리 하이드 초기화 시켜야 돼. 나머지 세 명 안에 숨어봐.
어, 그랬어. 이제 그러면은, 딱 숨지 말아라, 얘들아.
아, 도 줄게. 너 지금 내가 내려갈 테니까 줄게. 울리지만 말아봐.
오케이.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주고 바로 울릴 거야. 내가 신호 주면은 들어갈게.
제작대가 어디 있는 거야, 대체 그러면? 어디?
아, 그렇게. 지금 울리지 말아봐. 울리면 나 지금 바로 여기 지금 하이드 아무것도 없어.
제작대 여기 있다!
근데 고목나무 아래는 밖으로 나와야 되는 건가? 그리고 내 창문으로 보면은 뭐가 있거든? 그 정원 중에, 아니, 저건 꽃인가?
와, 열쇠 됐다! 됐어! 이제 열쇠 구멍에 꽂기만 하면 돼.
근데 그 우리 자로 쪽으로 가자.
이제 그 문으로 가자, 문.
혹시 모르니까 나랑 있고, 어, 혼자 가자.
와, 이미 문이 열려있는데? 열려있는데?
아, 그럼 내가 열어놔. 그, 조사한다고. 잠깐만. 열기 전에 열었니?
뭐야? 뭐야? 나 아직 안 했는데? 아들아, 어디 가는 거니?
이거 추격전이야, 이거 몇 번.
고목나무 아래 동시나무를 꺾고 동시인형을 놓고 방금을 찔러야 돼요. 고목나무 아래가 근데 어디야?
지금부터 셋 셀 때까지 이쪽으로 오렴. 하나, 오메!
이거 어떻게 벗기가 알거든 이거는.
둘, 셋,
고목나무 아래 동시인형을 신장나무에 꽂고 방금을 찔러야 돼. 한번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분위기 보면.
2, 1.
내가 칠 준비.
어떡해! 비석에 적혀있던 글귀를 해석해보면 뭔가 답이 나올지도 몰라. 오, 아니야. 이거 진짜 아니야.
뒤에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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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더, 한 대만 진짜 한 대만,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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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더 죽여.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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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야, 얘들아, 내가 어그로 존나 끌고 있는데 진짜 한 명만 해.
아니, 잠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얘들아, 어그로 지금 내가 끌고 있는 것 같거든, 제발.
고목나무 아래가 어디 있는 거야? 고목나무 아래가.
얘들아, 내가 지금 뒤를 못 돌아보고 있는데, 지금
봉제 인형 있지, 봉제 인형.
아,
너 어디 있어?
얘들아,
여기 있어. 나 찾았어.
찾았어? 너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어디다.
단가! 단가, 빨리 와!
엄마, 제발 잘못했어요. 제가 엄마 말도 잘 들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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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죽어! 뭐야? 야, 엄마 각성하는 거 아니지? 엄마 각성하는 거 아니지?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제대로 된 거야.
오, 씨발.
엄마 조용히 했다.
엄마, 봉인!
마상수.
죽어! 엄마 죽어!
엄마 누구한테 준 거야?
엄마가 아니잖아, 이러니까.
어쩌다 엄마가 아니었다.
응, 물리쳤다.
드디어 물리쳤다. 물리쳤다.
나 씨발 한 대만 맞으면 뒤질 뻔했어.
그니까.
다시 game over 이지라 하겠지. 왜 또 나 주인공이야?
달래니야.
나 또 주인공이야.
잠깐, 이거 일기 쓰는 거 똥이구나.
땡땡아. 어머, 씨발 뭐야? 으악, 엄마 살려주세요. 미친 엄마. 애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하는 거니?
뭘 것이야.
엄마가 뭐 머리가 돌아가고 잡아먹고 그런 건 아니죠? 애야, 애야. 대낮부터 뭘 잘못 먹었나? 헛소리를 하네. 아주 엄마한테는 못 말하는 게 없어. 무슨 꿈을 꿨길래 그러니? 아, 꿈이었어? 씨발. <laughs> 이거, 꿈이 너무 생생해, 이제부터. 이상한 소리 그만하고 얼른 학원이나 가렴. 벌써 시간이 됐잖니. 네.
아, 이거 아니야, 개신데.
<laughs> 실수할 수 있지.
야, 이거 우리 셋이어서 된 거지. 다른 애들이 있었으면 우리 못 깼을 거거든.
오, 미친! 형의 일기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엄마는 진짜 엄마가 아닌 마녀다. 주인공은 죽은 형의 뒤를 이어 탈출을 감행했고 성공하고 만다. 하지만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눈치채듯이 비석에는 일기와 다른 글이 적혀있다. 글씨가 흐릿하여 형은 이것을 보지 못해 일기에 적지 못했다. 초승달에 비치는. 하지만 주인공은 탈출할 때는 보름달이 떠있었고 주인공은 결국.